수강생들에게 SMS와 이메일을 보내 보겠습니다. 관리 블록에서 이메일 전송 메뉴를 눌러 보세요. 받는 사람을 선택하고 제목과 내용을 입력한 후, 메일 보내기 버튼을 누르면 메일 전송이 완료됩니다. SMS를 보낼 때에는 SMS 전송 메뉴에서 받는 사람을 선택하고 메시지를 입력한 후 발신자 번호를 입력하세요. SMS 보내기 버튼을 누르면 간단하게 SMS를 보낼 수 있습니다.